어, 구들을 놓고 위에 흙 미장을 하는데, 보통 그 전, 전래 한옥이 좋다, 건강에 좋다. 그래서 점토로 어, 방 표면을 매끄럽게 미장을 한 뒤에 또 그 비닐 장판보다는 종이 장판이 좋다 해가지고 이 종이 장판을 깔게 되면은 그 종이는 그 나무고 어, 밑에 진흙 점토는 흙이기 때문에 흙과 나무는 서로 어, 상극이기 때문에 잘 붙지 않는 것입니다. 설사 처먼지는 풀을 어, 대게가 붙이면은 붙어 있지만은 어, 날마다 불을 지피지 않고 불을 꺼친 뒤에 어, 며칠 지난 뒤에 다시 불을 넣게 되면은 이 종이 장판과 흙 사이에 습기가 차면은 이 종이가 그냥 힘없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그 흙방에 종이가 잘 붙게 할 수 있는가, 그런 것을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실험을 해본 사진인데, 이렇게 좁은 그 화선지, 그러니까 일반 화선지가 아니고 딱 화선지, 아주 질긴, 얇고 질긴 그 딱 화선지를 이렇게 폭이 한 이십 센티미터 폭을 해가 길게 잘라서 이 미장하기, 미장하면서 이 양 끝을 흙손으로 밀어, 땅으로 밀어 이어 가지고 박히게 한 뒤에 이렇게 미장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화선지에 진흙물이 배이 나가지고 종이같이 보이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길게 양쪽 끝트림과 흙에 묻힌 상태에서 이 종이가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것을 이제 초배지 바르기라고 그렇게 하는데, 이렇게 일단 어, 그 흙, 흙 속에다가 종이를 앵카시킨 뒤에 그 뒤에 이제 또 얇은 화선지를 이렇게 위에다가 촉을 또 촉을, 초배지를 한 두 사저 이렇게 바른 뒤에 그 뒤에 이제 마지막에 바르는 종이 장판을 물에 불어 가지고 완전히 편 뒤에 그 샘플을 발라 가지고 이렇게 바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그 흙방이지만은 그 종이 장판이 일어나지 않고 또 오래 갈 수 있다. 아, 이것은 저희 경험으로서 어, 얻은 결과를 말씀드린 것입니다.